우리 경상도는 이렇게 발전은 아니지 뭐.
자, 거수 서울 새끼 잡았어요.
경상도 와서 지금 기분 최고로 좋다.
어때?
억텐 졸라 티난다.
그니까.
진짜 맛있지 나는.
깜짝아.
편한 줄 알았어요.
진도 도색해고.
자, 왔다 경주.
니도 깜짝이 싶나 보네.
자, 경상도 왔다. 자, 냄새부터 다르고, 풀 냄새 좋다 지금. 바람 산들산들.
니 손 티내지 마라.
니도 천년이다.
갑자기?
근데 오케이, 내가 하나 question 여기서 한번 물어볼게. 자, 경주를 대표하는 색깔 경자 파란색, 주자 빨간색. 여기서 자, 한 개씩 고르고 가자 그러면.
그게 무슨 말이고?
잠깐만.
자, 가야지.
자, 오케이. 내일부터 남자부터 이런 건 남자부터 하는 거다.
오케이, 그 이런 건 남자 저기 가보자.
자, 남자부터 하는 거야. 자, 중앙에서.
정확히
자, 손을 들어. 왼쪽과 오른쪽으로.
하나 둘 셋 하면 손 들자. 자, 하나 둘 셋. 자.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약간 이쪽이 더 높네.
아, 이쪽이 조금 더 높다 지금. 자, 여기가 좀 더 높은 것 같기도 하고 잘
이쪽이 좀 높네.
아니.
모르겠어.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일단 경주에 사연이 좀 있습니다, 여러분. 헤어진 남자친구랑 경주에 마지막으로 오고 끝 심하게 했거든.
그거까지 얘기한다고?
저는 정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진짜.
유튜브 시작하기 직전에 경주에서 남자친구 사귀었었어요. 네.
아, 둘 다 그럼 경주
왜?
엄청 왔지.
경주에 뭐가 있어 우리는.
거의 반 경주인이네.
그랬어! 우리가 여기 진짜 찐또배기 맛집이랑 이런 걸 좀 알거든. 진짜 숨겨진.
진짜 진짜.
왜냐, 우리가 갔던 루틴이 있어.
와, 우리 남자친구 루틴.
우리 맨날 갔던 루틴.
우리 연애 루틴 한번 가르쳐 드릴게요. 일단 가보자. 오케이, let's go.
야, 여기 완전 아날로그다. 버스 기다리는 거 의자 보세요, 여러분들.
이게 왜 아날로그 내가 졸라 발전했지.
어?
니 어떤 부분이 이 아날로그라는 거야?
야, 아무리 경상도는 이렇게 발전은 아니지 뭐. 아날로그잖아 이게. 다 해줬는데 이게 발전을 하면 이게 플라스틱으로 이런 식으로 돼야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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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완전히 나무 이거 밑에 벌레도 있고 이런데. <laughs> 어? 그러다가 서울이 좋단 말은 아니고 절대. 근데 발 잡았다.
자, 거수.
어?
자, 서울 새끼 잡았어요.
아니, 그런 말은 아니고.
자, 지금 서울에서 뭐 궁뎅이 드드하게 난로 나오고, 어? 겨울에는 따뜻하고 여름에 시원한 의자, 벤치 의자 좋다 이 말이가. 난 이거 낭만 있어 좋은데 왜?
아, 그럼 낭만이란 말이야지. 네가 신식이다 이 지랄하니까. <laughs> 신식은 <laughs> 신식은 확실히 알거든.
머리카락 이거 떼지도 못하고 막 아유 이러다가 근데 굶어 아사에 뒤질 수도 있으니까 빨리 택시 타자.
자, 그럼 빨리 가자.
아, 오케이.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기분 좋아 보이네, 경상도 와가지고.
내 경상도 와서 지금 기분 최고로 좋다.
어때?
억텐 졸라 티난다.
그니까 좋은 추억 없잖아. 전 남친이랑 헤어졌으니까.
헤어졌다.
별로 안 좋게 헤어졌다.
안 좋게 헤어졌다.
그럼 좋은 추억이 없을 텐데.
그리고 더 충격적인 거. 나는 이 전 남자친구분이 바로 다른 여자랑 환승해서 노는 걸 목격까지 함.
경주에서 목격함.
한 일주일도 안 됐는데.
그러니까 이거는 솔직히 바람인 거지. 이거는 완전 바람이라고 생각해. 야, 니 보고 있냐? 바람 펴서 지금 기분 좋아?
니 잡으러 왔어. 우리 경주 경찰관 출동했다. 우리 항상 갔던 루틴 있다 이가.
그렇지. 오늘 그 맛집에서 보이면 뒤진다이.
메뉴 정해봐라.
이게 일반적인 루트는 아니거든요, 여러분. 원래 일반적으로 경주
오늘 경주 추억 루트다. 자, 전 남자친구와의 추억 루트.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것 같은데 여기 이제 가마솥 족발이라고.
근데 여기 가마솥족발 이게 리뉴얼된 신식 가게고 옛날 사진 있으면 한번 띄워줘봐요.
여기가 옛날이 진짜 지겹거든요. 여기는 무조건 보쌈 정식으로 보세요. 왜냐면 사람들이 이거 생각 못해. 보쌈 정식 2인 기준이라는 걸 못 본다고.
아, 근데 정식이 가격이 싸네. 22,000원이면.
그러니까 싼데 졸라 푸짐해.
자, 한번 소개해주세요.
일단은 이 된장국이 진짜 미쳤습니다, 여러분.
이 양냄비 이거 맛없을 수가 없다.
아니
이런 식으로 일단 나오고요.
일단 김치가 미쳤고 고기도 진짜 촉촉하게 하더라고.
예, 예.
자, 일단 이거는 보쌈 정식 2인분입니다. 저희가 4인분을 시켰었는데 이게
맞아.
그냥 많을 것 같아요.
주문이 잘못 들어가가지고 저희가 2인분으로. 예.
근데 2인분도 충분히 양이 많습니다, 사실은.
양이 많아.
응.
그리고 무엇보다 일반적인 보쌈이라고 하면은 약간 그 사각형의 흰 색깔 생각하잖아. 달라. 약간 봐봐. 생긴 게 길쭉하고.
길쭉하고
니 근데 두 개 잡았네. 두 개 잡으면 안 되지. 두 개는 안 되지.
일단 각자라고 먹어봅시다.
어때 어때?
우리 엄마 밥보다 맛있는 것 같아.
자, 청양고추도 하나. <laughs>
죽이네.
누굴 죽인다는 거죠? 오, 되게 옛날 개그맨 스타일로. 된장국, 된장국.
네 번이나 연속. 5번 연속.
오.
6번. 오케이, 7번.
오케이.
오케이 하는데 지금 너무 안 본다.
오케이.
<laughs> 이러고 오케이 이러고 자기가 먹으면서 <laughs> 좀 서운하네요, 솔직하게.
너무하노.
예.
재미없네, 니 먹는 거.
아직 덜 먹었는데?
나 그래 한 번 더 해봐라.
나는 그럼 바로 쌈 들어갈게요. 고기 두 점 해가지고 어디 찍냐? 이 간장이랑 와사비.
근데 와, 이 보여준 척하면서 일부러 막 두 개씩 먹고 이렇게 하네.
자, 김치 하고요.
그래요. 많이 먹어라. 내일이 한창 먹고 클 때입니다.
유나도 좀. 내가 다 컸지?
자, 마늘, 양파 절임까지 해가지고.
한 입에 안 들어가 싶은데.
그런 거 없습니다. 남자한테 한 입에 안 들어간다? 없습니다.
빨리 먹었어.
쌈 바로 갑니다.
알았다, 빨리 먹어라. 말이 개이라니. 한 입 들어가네. 진짜 맛있는 얼굴이다 이거. 와, 콧바람 시원하다.
진짜 맛있을 때 나오는 얼굴.
와, 너무 황홀한데요? 깜짝아.
입 편한 줄 알았어요.
아, 깜짝아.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 보인다.
진짜 맛있어.
다르다, 진짜 다르다.
일단 1차 성공적, 2차에서 뵙시다. 우리 코스 따라오시면 실패 절대 없다. 일단 맛있게 먹겠습니다.
가마솥족발 클리어 하나 했고.
너무 잘 먹었어요. 아, 이쪽에서 호타로 꺾으면은 와플 맛있는 집 있는데.
경험 뭔지. 여기서 그래, 맞네, 맞네, 맞네. 와플 맛집이 있다. 그 와플 집이 원래는 수박 주스도 굉장히 맛있다.
아, 그 여름에 죽이는데.
그게 여름 죽이고, 그리고 그 바로 앞에가 산책로야, 사실은.
여름에 죽이는데.
그래, 여기가 그 산책로야.
아, 여기서
그 왼쪽에 있는 거?
아니요, 그렇지. 여기서 와플 딱 먹고 여기서 딱 바로.
이게 세트바리야, 세트바리.
아, 약간 피크닉 스타일로다가?
그래서 봐봐, 한적하잖아.
맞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봐봐, 이 보이지? 와플 종류가 많잖아. 이 완전 와플 맛집이야. 나는 로투스 와플로 갈게.
난 사과잼으로 갈게. 아, 누텔라?
그러니까 네 아이스 아메리카노.
우리 왜 아이스 아메리카노, 나 왜 커피 안 먹는데?
그냥 합시다.
드세요, 이번 기회에. 시작해보시는 거 어떠신지.
시작을 많이 해봤는데 선택 잘 안 돼.
그래, 최근에 또 이제 그 커피 잘 먹더만.
신영이 오빠 만나서.
아, 혁이?
혁이 내 친구 아이가?
아, 앉아 좀.
액면가는 제가 조금 더 있어 보이긴 하는데
근데 언제 봤다고 친구 친구 하노 자꾸 우리
모니터를 봤다. 이제 나이를 먹으면은 얼굴이 동안이 되더라도 이 안광이 다르대요. 되게 막 눈이 늙는 느낌? 근데 난 지금 몇 살인데?
그래, 니 지금 존재 같아. 40.
아, 잠깐만, 마흔 이렇게 열심히 뜨고 있는데 마흔이라니.
50.
<laughs> 내가 말을 너무 그렇게 한다.
10대.
일은 하하.
100살.
스파르타 불러주세요.
소냐 노래에서 죽지 않아 나는 죽지 않아. 아, 테크가 나왔다.
감사합니다.
바로 여기로 이제 피크닉을 바로 가면 내가 차 조심하세요.
근데 여기 진짜 근데 여기 인생사진 진짜 많이 나와.
동선상 진짜 20초 거리네. 야, 이거 돗자리 하나 가져올 걸 그랬다.
그러니까
야, 이씨.
엥?
경상도에 뭐 그런 게 어딨노, 엄마?
다 앉아.
서울 분들이 놀러 오신 거잖아.
잔디바닥에 앉아라.
아, 그래?
근데 우리는 얘들아 그 돗자리 없어서 저 돌멩이 위에 앉아야 돼.
야.
벤치 돌벤치.
뭐라 하노? 그냥 바닥에 여기 바로 앉는 거 아니었나?
쯔쯔가무시 걸린다.
아, 쯔쯔가무시 오랜만이네.
이따 이 병 걸리고 싶나?
먼저.
이타이타이 병은 요걸로 안 걸릴 것 같은데.
야, 근데 여기 진짜 전경을 이렇게 싹 한번 봐드려.
내가 니네 좀 비춰줄게.
야, 여기가 진짜 노을이 지면 그렇게 예뻐.
멀리서. 여기가 한 바퀴 돌게요. 같이 시작. 나랑 돌아야지. 오, 지금 그림 좋다.
나 잡아봐라.
오하요 세카이.
나 한 번만 찍어줘. 나 부르고 싶은 브금이 있어서 그래. 세상은 너무 잔혹해. 그럼에도 너를 사랑할 거야.
이거 진격의 거인 그 노래 한국어 버전인가요?
네.
왜 자꾸
세카이와
장코구다.
잠깐만. 아, 진짜 여기 오타쿠 두 명이서 여기.
경례! 진도 사사게요! 사사게요! 신도 사사게요!
아게요 마마신 매매조 매매게 마마요. 지금 여기 거인이 달려갑니다. 지금 여기 거인이 달려가요. 아, 근데 여기 진짜 이렇게 와플과 함께라면 경주 어디 곳이라도 황리단길을 가는 것은 이제는 하수입니다. 하수. 고수들은 여기를 돕니다. 여기를 돌아요. 여기 봐봐.
나 방금 여기
일단 여기 봐봐. 예쁘잖아.
자, 바로 와플 위주로 한번 보여드리죠.
참와플.
와플이
여기 진짜 와플 맛집 인증입니다. 아, 여기 사장님 진짜 친절하세요.
진짜.
번창했으면 좋겠어요.
진짜 오래오래 번창하게.
77 Avenue라는 곳이고 사실 뭐 내돈내산입니다.
와. 어때? 인정?
와.
빵 진짜 바삭하지? 진짜 맛있지? 그렇다니까 우리가 괜히 말하는 게 아니라 진짜 맛집이라서 지금 다 손질을 턱을 들고 있어. 가마솥 먹고 들어가서 와플 하나 딱 들고 해서 여기를 딱 걸어. 그리고 여기가 약간 무덤 뒤쪽이라서 사람도 별로 없고 우리끼리 연인끼리 가족끼리 조용하게 산책하기가 진짜 좋아.
거의 없어.
근데 우리 어쩌면 경주를 되게 빨아주는 영상만 찍은 것 같아. 근데 경주가 즉슨 경상도고 우리가 경상도를 빨아주는 것에 대해서는 너무 당연하지. 아니 장점밖에 없는데 그러면 어떡할 거야? 단점이라는 걸 찾아볼 수가 아예 없는데 그럼 어떡하냐고. 나도 경상도가 단점도 있었으면 좋겠어. 그렇지만 단점이 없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떡하냐 이 말이야. 와, 너무 튄다. 단점이 없는 것에 대해서. 응? 너무 비위생적이다. 단점 한번 얘기해봐라 니.
경상도 단점은 아예 없지.
응.
야, 서울 근교에서 데이트하다가 좀 질리다 싶으면 경주 내려오세요.
야, 서울 근교랑 경주는 뭔데?
야,
뭔데?
이제 기분 전환으로 내려오시면 되지 왜? KTX 2시간이면 오던데 왜? 생각보다 가까워.
근데 의지만 있으면 간다.
아니 근데 우리가 지금 황리단길을 빼고 봤는데 근데 이제 맛은 보여드려야 되니까 황리단길이라고 하면 요런 느낌입니다. 황리단길이 지금 황리단길이 아니라 지금 사람이 너무 많아서 헬리단길이에요. 헬리단길.
완전 헬리단길에다가 오늘 금요일이지?
아, 근데 오늘은 사람이 적은 거라 하네. 어.
그래서
근데 여기 뭐 클럽 있나?
맞지?
클럽 있나?
그치 뭐 아니 뭐
경주는 클럽이 아예 없지?
아, 그러니까 뭐 그런 느낌이야.
블로그.
거의 거리가 클럽 느낌으로다가.
와, 10원 줄이 너무 빡센데? 잠깐만. 이거 다 10원빵 줄이에요, 여러분.
어.
아무튼 그래서 10원빵을 포기해야 되나라는 생각이 드네 지금.
근데 스프빵 여기만 있는 건 아니긴 한데 또 어디 있는지는 내가 잘 모르긴 해.
나 여기 지금 줄 너무 길어서 안 될 것 같다. 야, 우리가 방금 와플 먹었지만은 집 가는 길에 경주 찰보리빵 하나 사가자 그냥.
이게 원래 다 그렇잖아. 아,
기념품으로 나 친구들 나눠주고 하게.
저기 찰보리빵 저기가
야,
왜냐면 우리
그거가.
경주 하면은
어렸을 때부터 경주는 그걸 좀 항상 사갔거든.
어.
그냥 습관인 거야, 습관.
이거를 잘 보리빵이야 애초에.
안녕하세요. 아, 이게 찰보리빵이가. 야, 이건 진짜 많이 먹어봤지 어렸을 때.
아니 이거 아니고 이게 찰보리빵이야.
그러니까 이런 건 진짜 많이 먹었지.
이게 도라야키 정확하게.
그래, 도라야끼 이건 진짜 많이 먹었지.
응.
어렸을 때 사실 이거는 뭐 울산 사람, 대구 사람, 부산 사람 통틀어가지고.
처음 먹어봐라. 처음 먹어봐라. 처음 먹어봐라.
아, 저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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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뭐 어렸을 때부터 엄마 아빠가 많이 사왔지. 고속도로 갈 때도 이런 거 많이 판다 이가 우리.
인정. 고속도로 때문에.
반반으로 할까 우리?
반반으로 가자.
그럼 이거 하나 할게요. 네네네.
개인적으로 하나 내가 눈에 들어온 게 있어. 야, 얘들아, 여기야. 경주 이렇게 재밌게 한번 해갖고.
우리가 왜 경상도를 좋아하는지 알겠죠, 여러분? 보셨어요?
우리가 여기서 먹어야 야, 여러분, 안녕!